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익숙하시죠? 주일 예배를 마칠 때마다 부르는 이 파송 찬양은 주는 이 도시의 주라는 찬양입니다. 여러분은 매번 이 후렴구만 불러보셔서 앞부분은 들어보신 적이 없으시죠? 앞부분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주는 이 도시의 주, 주는 이 백성의 왕, 이 나라의 주 되신 주님, 주는 어둠 속의 빛, 절망 가운데 소망, 참된 평화 되시는 주님. 주와 같은 분 없네, 주와 같은 분 없네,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 도시를 향한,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 도시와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대안이 있으십니까? 라고 물을 때 하나님의 대답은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여러분 각자 이름을 부르시며 그가, 내가 이 시대와 이 도시를 향한 나의 대안이다 라고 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그 하나님의 대안 중에 한 사람인 어떤 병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본문의 병자 아스테네오는 모든 병과 모든 연약함을 말합니다. 심지어 신앙적으로 연약하고 나약한 것까지도 포함됩니다. 그러니 사실 이 병자는 우리 모두일 수가 있습니다. 이 병자는 나사로이고요. 마리아와 마르다 이 두 여동생과 함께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의 동네라는 뜻을 가진 베다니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수개월 전에 예수님이 이 마을을 방문하셨을 때 마르다가 예수님과 제자들을 자기 집으로 모셔서 편안한 잠자리와 식사로 예수님을 섬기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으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우리 또한 이렇게 믿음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불렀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무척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나사로가 병이 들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급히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이 오셔서 오빠를 고쳐주시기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반나절이면 오실 수 있는 멀지 않은 곳에 계셨음에도 오히려 이틀을 더 머무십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잘 오십니까? 이 이틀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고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는 이틀입니다. 하지만 이 이틀은 너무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이 이틀을 견디고 이기는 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이 이틀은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나사로에게 오십니다. 이 나흘, 이 나흘은 안 된다고 말하는 세상의 고함치는 소리고요, 안 된다고 말하는 나의 실패와 상처이기도 합니다. 또는 내 속에 있는 열등감과 낮은 자존감일 수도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고 난 삼 일 뒤에는 하나님이라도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 지금 내가 나의 현실에서 이것은 하나님이라도 안 돼 라고 포기하고 있는 것은 없으십니까? 하나님은 나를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죽은 나사로, 죽은 송장이 되어 부패해가는 나사로를 잠잔다고 말씀하시고 깨우러 간다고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에게는 쉽습니다. 믿음은 쉽고요. 믿으면 가볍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쉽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를 가볍게 하십니다. 사람이 죽은 큰 일이 사람을 깨우는 작은 일이 되어집니다. 말씀 안에서 참 마음에 따스한 소망의 봄바람이 불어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혼자 울지 마십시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나는 어떤 병이 있습니까? 두 번째, 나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이틀을 견딜 힘이 있었습니까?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와 하나님의 임재의 바다에 잠기는 은혜를 함께 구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